한길긴뜨기 뒤걸어뜨기입니다. 뒤걸어뜨기는 바늘이 뒤에서 들어오고 다리를 눌러주면 이렇게 걸립니다. 한길긴뜨기니까 감고 다리 오른쪽 뒤에서 들어옵니다. 다리를 눌러주면 이렇게 걸려요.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뺍니다. 고리 세 개, 고리 세 개 아래쪽을 딱 잡아주세요. 맨 앞에 있는 고리가 너무 작으면 안 됩니다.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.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. 앞에서 보면 이렇게 가로선이 톡 튀어나옵니다. 다음 다리 감고 다리 오른쪽으로 뒤에서 들어옵니다. 다리 눌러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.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. 한길긴뜨기 뒤걸어뜨기입니다. 뒤걸어뜨기는 바늘이 뒤에서 들어오고 다리를 눌러주면 이렇게 걸립니다. 한길긴뜨기니까 감고 다리 오른쪽 뒤에서 들어옵니다. 다리를 눌러주면 이렇게 걸려요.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뺍니다. 고리 세 개, 고리 세 개 아래쪽을 딱 잡아주세요. 맨 앞에 있는 고리가 너무 작으면 안 됩니다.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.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. 앞에서 보면 이렇게 가로선이 톡 튀어나옵니다. 다음 다리 감고 다리 오른쪽으로 뒤에서 들어옵니다. 다리 눌러주고 감아서 오른쪽으로 쭉 빼고 감아서 앞에 고리 두 개 통과. 감아서 나머지 고리 두 개 통과.